자, 요거 파워포인트 보면서 잠깐 그러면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 연구원 가운데 한 명이 그런 만들었는 자료인데, 일단 그래서 Voyant Tool은 이것도 이제 Textome하고 유사하게 뭐냐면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는 형태가 아니라 웹에서 그냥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안 받아도 되는 게 좀 장점이죠. 여기 해놨자 web based 다 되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인문사회계열 학생들이라든가 연구자들을 위해서 이제 하고 일반인들을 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뭐냐, 우리가 사용하기가 좀 쉬워요. 사용하기가 쉬워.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지 않아도 되니까 용량을 차지하지도 않는 것이잖아요. 처음에 이제 접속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화면에 여기다가도 텍스트를 자기가 이렇게 copy and paste, add text 돼 있잖아요. Copy and paste, 여기 카피. 혹은 내가 그 업로드하는 형태로 돼 있어요. 오픈, 그 다음에 업로드 형태로 돼 있죠. 그래서 두 가지 형태 다 돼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텍스트를 내가 copy and paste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업로드하는 형태로도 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 Voyant라고 하는 뜻이 정확하게 뭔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접속은 Voyant Tools org에 접속을 이제 하면 되는 거고. 자, 근데 이게 또한 이것은 화면에서 앞서 우리가 잠깐 읽었듯이 그러니까 대시보드 형태로 되어 있어요. 대시보드 형태가 뭐죠? 한눈에 여러 어떤 그 결과들의 화면들을 보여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시보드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했던 텍스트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그 텍스트를 뭐 이게 바로 뭐죠? 단어 그룹, word cloud 형태로 이제 보여주고 있죠. Word cloud 형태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세하게 당연히 word cloud를 만들려면 word frequency, 단어 빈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 단어 빈도가 나와 있고요. 또한 또 이제 그 단어들이 어떤 단어와 하면서 의미의 어떤 를 만드는지를 알기 위한 한다면 동시 출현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 동시 출현을 또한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장점은 여기에서 자기가 단어를 선택을 하면 해당 단어의 그러니까 빈도를 마치 이제 뭐냐 우리가 바로바로 시각화를 엑셀로 만들듯이 해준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대시보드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한눈에 우리가 기초적인 분석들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 다음에 앞서 나왔던 그 terms berry라고 하는 것은 berry라고 하는 거는 얘는 뭐 우리가 이제 포도송이 혹은 뭐 딸기처럼 이렇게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 있는 거, 그런 거 berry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어들이 어떻게 뭉쳐져 있는지 그런 걸 보여주고요. 이제 각종 그 다음에 통계 분석들을 해줘요. 각종 통계 분석들을. 이 통계 분석들은 여러분들이 아까 텍스트홈 할 때도 얘기했었지만은 좀 네트워크 분석 수업 시간에 좀 들었으면 이해를 좀 더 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각종 통계 분석들을 이제 다 여기에서 보여주는 형태가 돼요. 오케이. 지금 이 데이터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Perish and Publish. 요거는 중간고사 이후에 우리가 요 소프트웨어 사용할 수도 있는데 구글 스칼라 데이터를 분석하는 소프트웨어 tool이에요. Perish and Publish. 그것을 이용해서 구글 스칼라에서 그러니까 박한우 내가 쓴 논문들을 뽑아가지고 와서 그것을 이제 여기서 Voyant를 통해서 시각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간고사 이후에는 이런 학술 소프트웨어도 많이 다룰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word cloud를 이렇게 만들어주죠. Word cloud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word cloud 단어 빈도에 따라서 word cloud의 어떤 크기들이 달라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어의 등장 빈도 당연히 확인하죠. 왜냐하면 등장 빈도가 그 메시지의 핵심적인 의제, 아젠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핵심적인 의제와 아젠다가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그것이 핵심적인 메시지가 되고, 어떤 다른 단어와 다시 출현하느냐. 그 단어 두 개를 중심으로 보면 우리가 ngram에서 거의 bigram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단어 두 개니까. 세 개가 되면 뭡니까? Trigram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보여준 의미 연관에서 단어 개수 또한 이제 context bar 요거 가지고 단어 개수를 또한 조절을 또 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각종의 이제 옵션들이 또 많아요. 많아서 대시보드 형태로 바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분석 대상의 그 텍스트 전체를 이제 확인해서 좌측 하단 화살표로 텍스트의 시작과 끝으로 이동하면서 그냥 그 해당 단어가 어디에서 출현됐는지 전체적으로 이제 reading 조감하면서 읽어볼 수도 있죠. 조감하면서 읽어볼 수도 있어요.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word cloud와 유사하지만은 여기 봐. 앞서 terms berry라고 했죠. Word cloud는 각각의 단어들이 색깔이 다르게 표시되었었잖아. 그렇죠? 근데 이건 시각화해서 색깔은 뭡니까? 동일하게 이제 표시되면서 해당 단어를 클릭할 때 해당 단어 앞뒤 두 단어, 그러니까 context를 알 수 있는 거죠. 앞뒤에 어떤 단어들이 앉아 있는지, 마치 친구들 간에 누가 뭐냐 주변에 앉아 있는지, 누구하고 같이 어울리는지. 그래서 terms는 단어의 개수를 얘기하고 term이 영어 단어, 영어의 뜻이 단어, 용어 이런 뜻이잖아. Term이라고 하는 게 뭐 조건, 뭐 이런 약정 이런 뜻도 있지만은 term이 단어 이런 뜻. 스케일로 크기를 조절하는 수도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트렌드 해놨어요. 트렌드. 트렌드는 우리가 라인 차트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해당되는 단어를 선택하면 그 해당 단어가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문서, 그렇죠. 메시지, 문서 내부에서의 그 단어의 등장 빈도들을 각각의 어떤 뭐 맥락 혹은 뭐 문단, segment 따라서 또 나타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상세하게 들어가 가지고 그것을 뭐 하는 거죠. 각 단어의 트렌드를 나타내는데 카운트는 빈도. 그래서 해당 단어가 우리가 1000만 단어의 큰 사전, 1000만 단어란 커다란 사전에서 해당 단어가 얼마만큼 자주 등장하는 단어인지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예, 여기 보면 relative 값이 있죠. relative가. 그래서 저기에 값들이 되게 많아요. 값들, 그러니까 통계 값들이, 분석 값들이. 그래서 해당 단어가 1000만 단어당 상대적 빈도 예, 이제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또한 좌측 하단에 가면 summary, 말뭉치에 대한 요약 정보가 확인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단 평균 단어가 얼마만 써 있는지 average word 이런 것들, document 분석에 사용된 document를 확인해서 이제 텍스트에 앞서 우리 그냥 copy and paste 된다고 했잖아. Copy and paste를 하면 그냥 한 개의 문서로 그냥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 이상 같이 출현한 단어들의 어떤 조합들을 이제 그러면 단어들의 조합들인데 이것은 왜 뭐냐면 내가 그 출현했는 것을 그러니까 한 줄 같은 줄에서 있었을 경우 출현했다고 할 것인가, 아니면 한 문단에서 했을 경우 같이 출현해서 할 것인가, 그런 이제 기준들이 있잖아요. 우리 그런 기준들이 흔히 이제 window라고 하는 개념을 있어요. Window. 그러네. Window가 예컨대 뭐냐, 한 줄 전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 window가 뭐 다섯 개 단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phrase 개념을 가져와서 두 번 이상 같이 출현한 단어들의 조합들을 이렇게 동시 출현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측 하단에 단어가 등장한 앞뒤 문맥과 document를 보여주고, 그러니까 근데 document가 하나이면 뭐 한 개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bubble line에서 document 내부에서 단어가 등장한 빈도와 위치를 bubble line으로 표현을 하고요. Correlation, 두 개와의 단어 사이 상관관계, 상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계속 몸무게가 증가하는데 내 키도 커지고 있다. 이러면 어떻게, 비례적인 상관관계죠. 그렇죠? 근데 내 몸무게는 증가하는데 나의 키는 안 커. 그렇죠? 그럼 오히려 반비례적인 상관관계잖아. 그러니까 두 개 단어의 상관성을 측정을 하는데 예컨대 1이면 두 개가 아주 정비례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상관성이 아주 높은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1이면 완전히 반비례가 가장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상관성의 값들을 여기에서 correlation에서 여기 보면 보여주고 있어요. Correlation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통계 분석 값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다른 그 다음에 각 창의 오른쪽 상단에 커서를 놓으면 아이콘이 활성화돼 가지고 내보내기, 이 창에서 다른 분석 도구 창의 활성화, 창의 세부 옵션을 설정하고 내보내기 창, export 창이 있죠. 그 다음에 HTML 형식으로 내보내든지 인용 형태로 내보내기, 그 다음에 뭐 이미지의 경우에도 PNG 혹은 벡터 이미지, 현재 데이터를 HTML, 뭐 TSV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자료는 유튜브에다가 지금 방금 내가 설명했던 것까지 해서 올려놓겠습니다.